이곳은 김덕령 삼형제가 나고 자란 마을입니다. 김덕령 장군의 생가가 있는 이 마을의 이름은 충효동입니다. 이 마을의 원래 이름은 석저촌이었습니다. 천칠백팔십팔 년 정조대왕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김덕령에게 충장공이라는 시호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태어난 마을에 충효라는 이름을 하사했습니다. 김덕홍, 김덕령, 김덕보 삼형제와 김덕령 장군의 부인 홍양 이씨의 충과 효를 기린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해서 충효동은 왕의 이름을 내린 귀한 마을이 되었습니다. 왕이 내린 이름의 마을이란 증표가 바로 천칠백팔십구 년에 세워진 충효리 정려비각입니다. 충용장군 덕령이 초야에서 일어나 의병을 일으켜 흉악한 적을 막아내니 위성이 일본에까지 진동하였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의외의 화를 당하여 죽었고 그의 형 덕홍은 금산 싸움에서 먼저 죽었으며 부인 이씨도 왜적을 만나 절개를 지켜 죽었다. 충과 열이 집안에 모였는데도 억울한 원한이 풀리지 못하고 아름다운 빛이 나타나지 못하니 군자들이 슬피 여겼다. 이렇듯 정려비에는 김덕령 가문에 대한 아름다운 헌사가 담겨 있습니다. 정려비 앞에는 사백 년을 넘게 산 왕버드나무 세 그루가 있습니다. 둘레만 해도 육 미터가 넘어 족히 사람 셋이 안아야 할 정도입니다. 김덕령이 죽은 다음 해인 천오백구십칠 년 왜군의 이 차 침입인 정유재란으로 성산 삼승이라 불리던 환벽당과 소쇄원, 식역정이 불탔습니다. 임진왜란 때 예상치 못한 의병들의 활약으로 고초를 치른 왜군이었습니다. 왜군들은 정의롭고 용맹한 의병을 내었던 가문을 호남 의병의 발원지를 찾아내 철저히 파괴했습니다.
당시 호남 정신의 심장부였던 이곳에도 방화와 살육이 난무했습니다. 피비린내와 비명이 무등산 자락을 감쌌습니다. 왜군에 쫓겨 추월산까지 달아난 김덕령 장군의 부인 홍양 이씨는 결국 아슬아슬한 벼랑 위의 암자인 보리암에서 몸을 던지고야 말았습니다. 전쟁이 끝나자 사람들은 다시 올지 모를 비극을 막고자 했습니다. 백성들은 기원의 마음으로 나무를 심었습니다. 비보숲을 조성한 것입니다. 한 그루의 소나무와 한 그루의 매화나무, 다섯 그루의 버드나무를 심었고 그중 버드나무 세 그루가 지금까지 살아남았습니다. 봄이 되면 고목의 철갑 같은 껍질을 뚫고 연두빛 새순이 돋습니다. 멀리서 보면 땅에 닿을 듯 가지를 길게 뻗은 나무가 하나의 덤불 같습니다. 삶에 지친 모든 이를 품어주려는 세상에서 가장 크고 보드랍고 따스한 덤불 같습니다. 이 나무들은 나란히 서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겪었습니다. 허준이 동의보감을 쓰던 시절에도, 김정호가 대동여지도를 그리던 시절에도, 고종이 퇴위하고 국권이 피탈했던 그 시절에도, 팔일오 광복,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있던 그 시절을 지나 오늘날까지 이 나무들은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